다시 한번 바라보아야 될 지점이 된 것 같습니다. 방송 3법은 방송법, 방송문화진흥법, 한국교육방송진흥법 이 세 가지를 국가가 대통령이 마음대로 정권이 마음대로 갖고 놀지 않도록 만드는 국민이 원하는 법이었습니다. 공영방송을 정상화시키는 방송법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국민들의 요구를 무시하고 정권을 재창출해보겠다는 이런 야욕을 가지고 총선용으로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방송법이 정말 국민에게 방송이 돌아와야 할 공영방송을, 국민의 방송을 정권의 방송으로 전락시키는 또 한 번의 폭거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우리 국민들이 똑바로 깨닫고 국민들의 요구를 제대로 다시 한번 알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이제 노조법도 거부하고 방송법도 거부하고 계속 윤석열 대통령은 거부만 한다면 결국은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할 것입니다. 물러나야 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구호 한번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윤석열을 거부한다. 국민이 거부한다. 감사합니다.
예, 소개가 좀 빠지신 분들이 있어서 다시 한번 소개 올리겠습니다. 교육공무직 광주지부 박선화 지부장님 오셨습니다. 공공연대 광주본부 박미경 본부장 후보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금속노조 광전지부 기아차 비정규직지회 정미선 지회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엠코지회 이수옥 지회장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광주지역금속지회 정관채 지회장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광주여성민우회, 예, 아주 많은 것 같습니다. 따로 정리해서 올려주시면 마지막에 더 크게 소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규탄 발언이 3개가 있습니다. 거의 집회에 준하는 기자회견인데요. 그래서 빠르게 좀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의 규탄 발언은 노조법 2조, 3조에 정말 절실하게 이 통과가 될 것을, 그리고 공포될 것을 기대했던 동지들인데 정말 윤석열 대통령 때문에 두 번 죽어가는 고통의 나날들을 보낼 것 같은 이런 동지들이기도 한데요. 먼저 벌써 오늘로서 단식 31일차를 맡고 있는 국민건강보험 고객센터 지부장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31일차 이 광주 지회에서도 총파업 투쟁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공공운수노조 건강보험 고객센터 최선희 지회장님 모셔서 첫 번째 규탄의 말씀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건강보험 상담사입니다. 처음 입사할 때부터 건강보험 상담사로 입사했고 건강보험 상담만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건강보험 소속이 아닙니다. 어제 원주에서 결의대회를 하고 왔습니다. 결의대회 후 행진을 하고 건강보험공단 후문으로 갔더니 수십 명, 아니 수백 명의 경찰이 후문을 방패를 들고 막고 있었고 그 뒤에 또 수십 명, 아니 수백 명의 건강보험 정규직 직원들이 우리가 공단으로 쳐들어갈 줄 알았는지 막아서고 있었습니다. 처음 11월 1일 파업 때도 막아서더니 어제는 대규모 인원이 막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경찰에게 외쳤습니다. 우리는 시민이다. 경찰이 양심이 있으면 소수의 권력자를 보호할 것이 아니라 대다수의 시민을 보호해야 하는 것이다. 우리가 낸 세금으로 왜 우리를 보호하지 않느냐라고 외쳤더니 우리 보고 불법을 저지르고 있어서라고 합니다. 그래요. 행진으로 신고하고 자리에 주저앉았으니 집시법인지 뭔지 불법을 저질렀다고 칩시다. 그럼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건강보험은 불법을 저지르지 않았다는 겁니까? 건강보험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사기꾼입니다. 전 국민의 개인정보를 어떤 질환을 앓고 있는지, 가족은 누구이며 어디 사는지, 얼마를 버는지, 해외 출국 이력, 심지어 수감 이력 등 민감한 개인정보를 취급하는 건강보험공단이 그 민감한 개인정보를 국민의 동의도 없이 사기업에게 열람하게 하고 그 책임을 사기업에게 지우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막고 있던 경찰도 그 뒤에 숨어서 우리를 경멸하던 정규직 직원들도 다 그들의 개인정보를 보고 상담해 주었습니다. 그들은 동의도 없이 열람하는 것이 아무렇지도 않은가 봅니다. 그러고는 우리가 공단의 사유지라고 주장하며 전 국민이 들어갈 수 있는 공단 앞마당을 불법 점유했다고 고소고발을 하였습니다.
조금 전 뉴스를 보니 한동훈 국무총리가 노란봉투법을 윤석열에게 제2 요구권을 건의했다라고 하더군요. 노조법 2조 3조는 사측의 범위를 실질적으로 하청기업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원청, 즉 건강보험까지 넓혀 지금 하고 있는 투쟁의 정당성을 법으로 인정받고 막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하여 노동자와 가족을 파괴하고 노동조합을 박살내는 수단으로 오로지 자본가를 위한 악법을 더 이상 악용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으로 우리 또한 이것에 자유롭지 못합니다. 어제 원주경찰서에서 2차 출석 요구가 집으로 왔습니다. 11월 1일에 펜스를 부수고 공단 앞마당을 점거하였다며 11월 2일에 지부 쟁대위와 조합원 400명을 고소고발하였습니다. 투쟁이 끝나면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게 불보듯 뻔합니다. 최저임금을 받는 노동자가 정부 정책에 따라 고용이라도 안정되게 해달라며 벌써 4차 파업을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 추운 겨울에 차가운 길바닥에서 지부장님과 쟁대위들의 단식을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지부장님의 단식을 중단하고 이 추운 날 길바닥 생활을 정리하고 일자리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그럴 수 있도록 더 많은 연대의 힘이 필요합니다. 사람답게 살고 싶어서 이러는 겁니다. 어찌 보면 정부가 발표한 정책을 스스로가 지키지 않아 발생된 파업이니 실질적으로는 정부의 책임입니다. 민생을 살펴야 하고 보호해야 하는 정부는 더 이상 노동자를 모른 척하지 마시고 이제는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소수의 자본가를 위한 정책이 아닌 대부분의 국민을 위한 정책을 펼쳐주십시오. 노조법 2조, 3조의 시행이 지금 당장 필요합니다. 대통령의 거부권을 거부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특수고용 노동자로서 노동삼권을 온전히 보장받지 못한 채 과로사로 연일 죽음의 행렬이 이어지고 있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동지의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택배노조 광주전남지부 전주환 지부장님의 규탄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서비스연맹 전국 택배노동조합 광주지부 전주환 지부장입니다. 참 참담한 심정입니다. 누구보다도 더 절실했던 노조법 2, 3조의 당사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수십 년간 피맺힌 간절한 염원을 했던 법이 어렵게 국회의 문턱을 넘었지만 우리가 뽑은 국민을 섬기라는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저는 묻고 싶습니다. 대통령은 누구를 위한 대통령인지, 지극히 상식적이고 너무나도 당연한 요구인 실질적 사용자인 원청과의 교섭이 담긴 노조법 2조와 무분별한 쟁의행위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손해배상을 남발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법인데 너무나도 너무나도 노동 3권을 혜택을 조금이나마 누릴 수 있는 법안을 이렇게 무참히 무책임하게 거부해버린 대통령을 저희 택배노조는 오늘부로 약자와 노동자 민중의 적으로 간주하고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퇴진에 앞장서서 반드시 내년 총선에서 심판하고 윤석열을 대통령의 자리에서 반드시 끌어낼 수 있도록 퇴진에 앞장서겠다는 것을 이 자리에서 말씀드립니다. 대통령이 민생을 챙긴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국민이 원하는 노조법 2, 3조를 거부하는 것이 민생을 챙기는 것입니까? 대통령은 자본가들의 앞잡이가 돼서 자본가들의 이익만을 위해서 대통령직을 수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반드시 대통령 자리에서 끌어내리는 퇴진에 앞장서서 힘있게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중한 말씀 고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규탄 발언 해주실 분입니다. 대통령 한 명 바뀌었을 뿐인데 온 나라가 엉망진창이고 방통위원장 한 명 이동관으로 바뀌었을 뿐인데 공영방송에서 반세기 전에 방영되었던 대한뉴스와 같은 대통령 행보를 일면에서 한없이 보도되고 있는 지금 대한민국의 실정입니다. 방송 3법의 개정을 누구보다도 원했을 언론노조 광주연협의회 박재우 부장님 모셔서 세 번째 규탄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날씨 추우시죠? 저희가 이 기자회견을 하는데 목포에서도 여수에서도 MBC 같이 해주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조금 전 국무회의에서 노란봉투법하고 방송 3법에 대한 제2요구안이 의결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한테 두 법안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하는 겁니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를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지난 9일 국회에서 의결된 방송 3법 개정안은 권력의 방송 장악을 막자는 법입니다. 새로운 법은 공영방송 이사 추천의 정치적 영향력을 줄이고 사장 선출에 시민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입니다. 23년 동안 법률에도 없는 추천권을 행사하고 정권이 바뀔 때마다 낙하산 사장을 앉히던 악습을 끊어내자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법을 거부한다면 그건 방송을 장악하겠다는 의도를 분명히 하겠다는 뜻입니다. 또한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이 오늘 탄핵 소추안 표결을 앞두고 자진 사퇴를 하는 꼼수를 꾀했습니다. 현 상황은 방송 3법의 필요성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KBS는 박민 사장 취임 후 뉴스 앵커와 진행자가 방송에서 사라졌습니다. 정권을 비판하던 시사 프로그램이 폐지됐습니다. 공영방송이 국정 홍보 방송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MBC는 어떻습니까? 5.18을 폄하하고 세월호 유족 비하 발언으로 말썽 빚은 차기환을 MBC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회 이사로 임명해 MBC를 권력의 하수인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만약 방송 3법이 시행되지 않는다면 이런 일들은 공공연하게 벌어질 것입니다.
국민의 재산인 공영방송을 정권의 홍보로 도구 삼지 마시고 국민들의 눈과 귀를 막으려 하지 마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은 방송 3법을 수용해야 합니다. 검찰 독재 정권이 함부로 걷어찰 법이 아닙니다. 어떤 명분과 변명도 거부권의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방송 3법은 언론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켜내는 법입니다. 민주주의의 심장인 광주 전남 시도민이 강력히 호소합니다. 진정한 언론 자유를 위하여 방송 3법을 지켜주십시오. 언론노조는 공영방송을 사랑하는 시민들과 끝까지 싸워 나가겠습니다. 투쟁!
소중한 말씀해 주신 분들의 말씀 모아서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노조할 권리, 민주언론 거부한 윤석열은 퇴진하라! 진짜 사장 책임법, 손배폭탄 금지법 거부한 윤석열은 퇴진하라! 언론의 자유, 공영방송 거부한 윤석열은 퇴진하라! 소개가 빠졌던 분들 다시 소개 올리겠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큰 박수 함성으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진보당 광산갑 국회의원 후보 정희성님 오셨습니다. 진보당 광산을 전주현 국회의원 후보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광주여성의 정의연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목포 MBC 양현승 위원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수 MBC 김종수 위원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전교조 광주지부 강구 부지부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민주언론을 위해 싸우는 언론 노동자 동지분들 많이 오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 낭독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이 끝나고 오늘 항의 행동이 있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광주광역시당 지금 4층인데요. 이 당사 안으로 들어가는 공간에 우리 항의의 표시를 하는 스티커를 부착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인분들도 그때까지 함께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문은 교육공무직 광주지부 박선아 지부장님, 공공연대 광주본부 박미경 본부장 후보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노조법 2조 3조와 방송 3법 개정안 거부권 행사한 윤석열 대통령을 거부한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오전 국무회의를 열고 노동조합법 및 노동조합관계조정법 2조 3조 개정안과 방송법, 방송문화진흥회법, 한국교육방송공사법 개정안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했다. 노조법 국회 통과 이후 국민의
.2%가 노조법 개정안이 원하청 격차를 줄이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봤다. 대통령 거부권 행사에 대해서 국민의 63.4%가 부적절하다고 했지만 민심을 저버린 윤석열은 끝내 거부권을 행사했다. 노조법은 두산중공업, 한진중공업에서 야만적인 손배 가압류로 노동자가 목숨을 잃은 20여 년 전부터 제기됐으며 쌍용자동차 대규모 정리해고 이후 입법안이 논의되기 시작했다. 2022년 목숨을 걸고 스스로를 가둔 대우조선 하청 노동자 투쟁을 통해 사회적 공감대가 형성되었으며 1년여 동안 국회의 논의를 거쳐 어렵게 통과된 법안이다. 법원과 노동위원회는 원청 사업주가 사내 하청, 특수고용 노동자의 노동 조건을 실질적이고 구체적으로 결정하는 자로 교섭 의무가 있음을 반복적으로 결정했다. 국제노동기구 등 국제사회 또한 우리나라가 비준한 ILO 핵심협약 87호, 98호에 따라 노동자의 단결권, 교섭권을 보장해야 한다는 것을 일관되게 권고해왔다.
그동안 보수 정권이 들어설 때마다 언론을 장악하려는 시도와 개입은 계속되어 왔다. 이것은 헌법에 보장된 국민의 알 권리와 언론의 자유를 심각하게 침해하는 것이다. 언론의 자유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손바닥 뒤집듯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그 누구도 침범할 수 없도록 법령으로 반드시 보호받아야 하는 국민과 언론 노동자의 소중한 권리이다. 방송법 개정은 공영방송의 이사회 구성에 정치권의 영향력을 줄이고 사장 추천위원회를 통해 권력의 언론 장악을 제도적으로 막기 위한 것으로 언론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이다. 이번 거부권 행사는 노동자들이 지난 20년 동안 목숨을 바치거나 스스로를 가두면서까지 처절하게 외쳤던 목소리를 무참히 짓밟는 행위이다. 노동시장의 양극화는 더욱 심화될 것이며 비정규직 하청 노동자, 특수고용 노동자의 노동조건은 심각하게 후퇴할 것이다. 국민의 눈을 가리고 언론의 입을 막기 위한 정권의 언론 장악 시도는 계속될 것이다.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재벌과 자본의 편에 서서 권력을 휘두르는 폭거이며 민주주의에 대한 사망 선고이다. 광주지역 노동시민사회단체는 노조법과 방송법 개정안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한 윤석열 대통령을 강력히 규탄하며 광주시민과 함께 퇴진운동을 펼쳐나갈 것이며 다음과 같이 입장을 밝힌다.
거듭되는 거부권 행사로 국회 입법권을 무시한 윤석열 대통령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투쟁!
시대의 요구와 민심을 외면하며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윤석열 대통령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투쟁!
2023년 12월 1일 노조법 방송법 개정을 위한 광주 노동시민사회단체 일동.
네, 그리고 광주시민협의 유동현 활동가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외쳐보겠습니다. 노조법, 방송법 거부한 윤석열을 거부한다! 노조법, 방송법 거부권을 남발하는 윤석열은 퇴진하라! 그러면 이상으로 광주노동 시민사회가 함께한 윤석열을 거부하는 기자회견을 윤석열에 대한 분노의 함성 모아 마무리하며 실천행동에 돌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성 시작!
네, 국민의힘 광주시당은 첫 겁먹고 문 닫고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입구에 국민의힘 현판에 항의현수막 붙이고 절대 현판에만 붙이셔야 됩니다. 멀쩡히 우리 영업하고 계시는 우리 상인들한테 피해 주면 안 되니까요. 현판에 항의현수막 붙이고 오늘 기자회견 마무리하겠습니다.
방송국 기자들이 보고 계십니다. 얼른 오십시오. 전주 여러분이 오십시오. 김여러분도 오시고 여기 한번 보여야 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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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시오. 네. 여기하고 여기하고 사진 찍으십시오. 어디 붙이십시오? 여기 여기 여기. 후보님들이 오십시오. 후보님들. 네. 너무 아니시거네. 후보님들 붙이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어디 있어요?
네, 동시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국민의힘 광주시당 당직자들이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원판.
뭐 올렸네. 가지 뭐. 주차해놓고 요번 주에 가자.